안녕하십니까? 기업교육 전문가 과정 강의를 진행하게 된 조명숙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기업교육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분들이 수강을 하실 텐데, 어, 기업교육이라고 하면 이 교육의 연장선상에서 좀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진행할 이 교육기업의 과정은 교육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큰 틀로 놓고 봤을 때 기업 교육을 어떻게 적용시켜야 되나의 포인트를 맞춰서 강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 일 강은 기업 교육 전문가 교수 과정의 방향성에 대해서 먼저 오리엔테이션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먼저 기업 교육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기업 교육의 필요성에 대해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기업들은 변화되고 있어요. 지금 이에스지 기업 경영이 화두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어, 거기에 맞춰서 뭔가를 새로 구성해내고 또 교육의 방향성을 맞춰가고 있는데요. 그 가장 큰 중심의 키워드가 지속 가능성이에요. 네, 이거는 산업과 문화 또 기술 발전 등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바뀌고 또 가치 기준이 바뀌어감에 따라서 기업의 문화와 또 기업이 추구해야 될 방향성이 변화되어 나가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교육의 과정도 변화되어야 한다라고 놓고 봤을 때 우리가 계속 계속 변화해 나가는 게 적응하는 그 능력이 지금 현재 우리가 추구하는 그 개인의 능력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기업 교육의 방향성을 예, 정해 보았습니다. 그렇다고 봤을 때 우리는 그 교육의 전반적인 동향, 그리고 지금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교육과 또 세계 교육의 흐름, 동향 등을 파악해서 여기에 기업 교육이 나아가야 될 방향성을 정립을 하는 것이죠. 음, 그래서 지금 음, 변화하고 있는 사회에 새로운 가치 체계를 구축하는 것. 네, 이것이 가장 교육, 교육적인 목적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식적인 능력 함양과 사회 기술에 있어서 새로운 가치 창출을 도모하기 위한 새로운 교육적 이슈를 추출해내고 이를 교육이라는 프로세스로 구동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이 교육 기업 교육의 핵심입니다. 이 기업 교육의 핵심적인 것들을 알기 위해서는 그 교육의 원리를 우리가 정립하고 새로 세우고 가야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 교육과정의 전반적인 거는 사실 지금 교육의 개선점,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교육이 나아가고 있는 방향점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어요. 음, 기업의 에이치알의 중요성, 에이치알디의 중요성은 어쨌든 우리가 인사, 직무 이런 것들은 성과를 내기 위한 그런 교육이 되어야 하는데, 그러한 지속적인 개인, 부서, 조직의 성과가 필요하고 지속적인 성과를 위해서 성과 창출의 프로세스가 시스템 되어야 합니다. 이럴 때 우리가 어, 개인 개발, 수행관리, 경력 개발, 조직 개발에 또한 이러한 지속 가능성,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떠한 능력, 그 기본적인 능력이 어떤 것이 요구되는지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교육의, 어, 기업 교육의 한계와 개선점을 일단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교육 효과에 대한 분석 기법이 미미하다라는 건데, 지금 얘기한 것이 우리는 어쨌든 교육의 효과성에 주목을 해야 돼요. 음, 직원의 의식을 개선을 시켰다. 또 업무적인 능력을 향상을 시켰다. 라는 어떠한 그러한, 어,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기존의 증거들이 부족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를 교육의 효과를 측정할 수 있는 도구들이 필요하다. 그렇다면은 어떤 교육의 기조로 우리가 이루어 나갈 것이냐가 더 중요해지겠죠. 그 근거를 마련하는 일이 우선시 되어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집합교육과 강의식 교육의 한계가 있어요. 지금은 교육의 흐름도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유치원 교육과정이나 이제 차츰 학교 교육과정도 성과학습제를 도입하고 있고, 유치원 교육과정도 놀이 중심으로 나아가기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기조에 맞춰서 기업 교육도 교육이라는 틀 안에서 다른 방식을 도입해야 된다라는 것이 요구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기존의 집합 강의나 우리가 강의식 강의, 그리고 지식 전달 위주의 강의는 더 이상 효과성을 볼 수 없다. 새로운 강의의 어떤 방향성 그리고 패러다임이 필요하다라는 거에 요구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교육 시간이 부족하고 투자 의지가 부족하다라는 건 우리가 단발성 교육으로 끝나요. 교육은 계속 지속이 돼, 지금 현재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 교육의 효과성이 계속 유지되는 거라고 하면 단발성 교육으로 이뤄낼 수 있는 건 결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교육을 지속할 수 있는 어떤 교수 방안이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도 함께 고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기초적인 것, 가장 기반이 되는 것으로 돌아오면 결국엔 어, 미래 사회의 핵심 역량이라는 건데요. 기업이 미래에 요구되는 역량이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거죠. 기업은 앞으로 성장을 해 나가야 되고 거기에 있는 우리의 사회 구성원들, 네, 조직원들도 성장이 바로 그 맥락에 다 있기 때문에 이 미래 사회의 변화에 대한 적응 능력이 가장 중요한 화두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 이게, 이것은 개인의 전문화된 기능이 아닌 그 내재된 힘으로서 발현이 되어야 하는데요. 그 발현이 되는 것들이 바로 새로운 가치 체계라는 거죠. 그리고 과제 조건을 충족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태도에 기반한 능력인데요. 우리가 기업교육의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한다면 삶의 질을 우리가 빼놓고 얘기할 수는 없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태도에 기반한 능력을 함양해야 되는 것이 그 미래 사회를 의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역량이라고 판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각적 관점의 사고를 융합해서 새로운 개념을 도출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게 우리가 요구되어지는, 앞으로 기능되는 사회에서 요구되어지는 그런 능력의 핵심이라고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포인트를 맞추고 초점을 맞춘 강의를 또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래 사회에는 그러면은 어떠어떠한 사람이 과연 인재로서 인정을 받는가 라고 하면 이 이십일 세기 핵심 역량이 포 씨예요. 네, 이것들을 우리의 교육에서 많이 회자가 되고 있고 또 이건 세계적인 교육의 동향의 흐름에 예, 규정되어 있는 건데요. 어, 먼저 의사소통 능력, 협업 능력, 비판적 사고 능력, 그리고 창의력 뭐 이렇게 있어요. 의사소통 능력은 단순한 언어 소통이 아닌 인지적인 사고가 가능한 사회적인 수단이에요. 네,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상해적인 상호적인 수단이라고 하면 우리가 말로써 주고받고 텍스트로서 주고받는 그런 소통의 의미가 더 이상 아니라는 거예요. 그 모든 공감 능력, 그리고 타인을 조망하는 능력까지, 거기까지 뛰어넘어 간다면 결국에는 어디까지 다 있냐면 우리가 인성까지 다 있다 라는 능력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협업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한 분야의 능력가 최선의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결국 협동으로 각자가 가지고 있는 능력의 최대치를 뽑아내서 그것을 연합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하는 거죠.
또 그것을 구현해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상위 요소랑 분리돼서 설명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같이 가는 거죠. 서로 유기적으로. 또한 비판적 사고 능력입니다. 비판적 사고 능력이라고 하면 우리가 자칫 생각하면은 부정적인 정서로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다른 관점의 사고 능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과정에서 오점을 발견하고 그걸 새로운 시각, 그리고 다른 관점으로 해석할 수 있고 다른 것들을 제시할 수 있는 능력이죠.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같은 고정관념에서 탈피되어지는 어떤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새로운 창의성의 영역이랑 가장 또 근접한 그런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창의력이에요. 말했듯이 이 포씨가 서로 각각의 분리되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서로 맥이 통하고 유기적으로 상호적으로 연합하는 그러한 능력들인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뭐 창의성의 개념으로 갈 수 있지만 여기에서 말하는 건 단지 그 갖고 있는 개인의 영역의 능력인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생각이나 개념을 찾아가거나 기존에 있던 것을 다르게 생각해서 다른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것이 결국에 미래사회의 인재가 가져야 될 능력이라고 규정되어 있고요. 제시되어 있고요. 이러한 미래사회의 핵심 역량이라는 포씨는 먼저도 얘기했듯이 유기적으로 서로 결합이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결코 하나씩 따로따로 분리해서 우리가 평가할 수 없다라는 건데, 어, 이런 네 가지 요소를 규합하는 것을 융합력으로 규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측하기 어려운 미래 사회에 우리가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이것이 바로 이 역량을 기르는 게 앞으로 기업 교육이 나아가야 될 방향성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교사가 주도하는 분절적이고 폐쇄적인 교육 방식으로 우리는 익숙해져 있죠. 그리고 그런 방식으로 강의나 교육이 아직도 많은 부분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향성과 이러한 지향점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러한 강의식 교육과 교육의 방식과 패러다임이 분명히 변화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시사해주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미래사회의 핵심 역량은 어, 바로 변혁적인 역량이라고 해요. 변혁적인 역량은 우리가 맞춤형 역량이라는 거죠. 내가 어떤 기능의 한 분야에만 우수한 게 아니라 그 모든 영역에 대안할 수 있고 대처할 수 있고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람이 어떤 한 분야에 깊이 빠져서 다른 것들을 잃었을 때 결코 거기에 대한 역량이 제대로 발현되지 않는다는 그런 뜻과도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할 수 있는 창의적인 사고를 통한 새로운 생활 방식과 사회적인 모델을 개발할 수 있다. 창의적인 사고 주목하셔야 돼요. 사실 창의적이라는 얘기가 가장 주요한 골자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창의 융합형의 인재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 우리가 계속해서 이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는 결국에 가장 중요하게 근접하게 들어가야 된 핵심적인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셔서 우리가 이번에 이 교육, 기업 교육 강의를 들으시면서 가장 강사님들이 또 앞으로 강사님이 되실 분들이 가장 생각해야 될 거, 고민을 많이 해야 될 부분이라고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교육과정 개정부터 좀 살펴볼게요. 이 교육과정 개정을 왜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보냐 하면 교육의 모든 기조, 모든 큰 틀, 우리가 말하자면 가장 포괄적인 걸 담고 있고 그리고 가장 기초적이지만 그 뼈대를 구성하고 있는 게 이 교육과정 개정이고요. 그것에 모든 것이 들어가 있고 이 교육과정이 지금은 평생 교육과정까지 논하고 있는 이 시대의 모든 것을 예, 여기에 함의가 되어 있는 것이어서 자, 이거를 꼭 이 시간에 우리가 다루고 넘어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일단 이천십오 년도에 교육과정이 개정이 되었어요. 중등교육과정이 개정이 되었고 여기에 개정 방향과 우리의 기업의 핵심 인재 역량을 부합하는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이거예요. 창의융합적 인재. 아까 말씀드린 이 창의융합적 인재라는 말이 우리가 원하는 인간상, 이상적인 인간상으로 제시되어 있는 거죠. 자, 뜻을 보면은 인문학적 상상력, 과학기술 창조력, 그리고 바른 인성까지 겸비한 음, 지식을 창조하고 다양한 지식을 융합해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명시되어 있어요. 이게 모든 것을 다 관통하는 가치인 거예요. 추구하는 거. 그래서 기업의 인재의 핵심 역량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죠. 이러한 창의성과 융합이라는 용어를 결합해서 인재상을 주요 골자로 명시해서 이 교육 과정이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이 교육과정 굉장히 혁신적인 거죠. 그리고 기존의 교육과정과 완전히 다른 교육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적을 위주로 해서 인재를 서열화하던 평가 방식을 먼저 개선하고자 하는 것, 그리고 각자의 역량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개인의 맞춤형 교과 성취제를 운영한다는 것, 그리고 궁극적으로 성향과 능력인 역량 함량을 핵심 원리로 삼는다는 거에서 우리가 이 부분을 주목하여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에서 추구하는 인간상과 핵심 역량, 이것이 교육과정과 어떻게 맞닿아 있냐 하면 이런 거예요. 교육과정에서 제시한 네, 사람, 자주적인 사람, 더불어 사는 사람, 창의적인 사람, 교양 있는 사람. 그리고 이를, 네, 여기를 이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역량은 공동체 역량, 의사소통 역량, 심미적 감성 역량, 창의적 사고 역량, 지식정보 처리 역량, 자기관리 역량, 이렇게 해서 이러한 역량들이 바른 인성을 갖춘 창의 융합적 인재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자주적인 사람, 어떤 사람이냐? 능동적인 삶을 영위해요. 그리고 자신감, 책임감, 자아정체성. 어떤 것이 떠오르죠? 어, 네. 여기에서는 이 사람의 인성이 좋은 사람이라는 걸 딱 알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더불어 사는 사람, 공동체 역량 기반인 소통과 협력. 그래서 같이 등진을 도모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 더불어 사는 사람이 네, 그런 추구를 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또한 여기에서도 소통과 협력, 중요한 키워드가 나옵니다. 교양 있는 사람, 생각과 차이를 좁히고 선입견으로부터 차별화된 사회적 능력을 가진 사람. 사회적 능력, 네, 마찬가지로 이러한 사회적 능력, 인성, 결국에는 인성을 갖춘 사람이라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창의적인 사람도, 네, 창의적인 사람이라 그 인성과 가장 많은 게 결부되어 있다라는 거를 지금부터 진행하는 강의를 들으시면 아실 텐데요. 이런 창의적인 사람, 이 모든 것을 같이 또 간맥, 상맥, 일맥상통할 수 있는 그러한 역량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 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여기에 엠지세대가 등장을 합니다. 결국 이 엠지세대가 이러한 교육 과정의 과도기에 네, 어, 탄생한 그런 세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집단보다 개인, 소유보다는 공유, 상품보다는 경험을 중시하는 특징을 가졌다고 합니다. 이러한 특징들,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지만 이러한 특징들을 가진 엠지세대가 신입사원의 주축이 되어고, 되어가고 있다라는 것은 결국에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교육과정, 아까 말한 그런 인간상, 그걸 만들어가야 되는 중요한 이유인 거죠. 그래서 엠지세대 때문에 인재상의 키워드가 많이 바뀌고 있어요. 전문성 대신에 뭐 옛날에는 전문성, 아, 자, 일을 잘하는 능력 위주의 평가가 있었다면 이제는 더 이상 그 능력보다는 인성의 능력을 중시하는 그런 문화가 형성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밝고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이 최고의 인재라고 평가받고 있다면 기업 교육이 우리가 나가야 될 방향성이 다 보여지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개정된 교육과정 그리고 혁신적인 교육과정과 우리가 그 맥을 같이 하여야 된다는 필요성이 여기에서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음. 결국 통합적인 지향점은요, 새로운 일을 개척하는 능력이에요. 그리고 사람과 사물 간의 관점을 다르게 풀어가는 자질, 새로운 문제를 지각하고 해결하는 자발적인 탐구 자세, 개인의 능력의 사회적인 공헌, 변화와 위기 상황의 효과적인 대응 능력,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네, 맞습니다. 여기에서는 창의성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예요. 이러한 것들을 지향점을 같이 갖고 갈 수 있는 능력이 창의적인 능력이고, 이 창의적인 능력은 우리가 이 골자를 해서 계속해서 우리 기업 교육의 방향성을 끌고 나갈 텐데요. 그래서 창의 교육에 대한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죠. 교육의 기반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그 위에 교육의 특성을 덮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창의 교육에 대한 연구들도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굉장히 창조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생각하는 힘을 갖게 하는 그런 능력인데, 결국에는 이 창의적인 능력이 어떠한 특정한 사람에게 있는 특별한 능력인가 하는 문제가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교육으로 가능하냐? 특히 기업 교육이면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일 텐데 그게 어떻게 이 창의적인 요소를 거기에 녹여낼 수 있냐라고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런 창의적인 능력 같은 경우에는 인간 본연에 내재된 힘이고, 이것이 사회적인 작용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상황과 외부 요인과 자극과 상호작용을 통해서 밖으로 나와지는 거이시기 때문에, 자, 창의적인 것들이 어느 적기에, 물론 교육의 적기는 있다고는 하지만 그런 이론에 좀 걷어내고 본다면 어느 때고 우리가 발현시킬 수 있는 네, 교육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적인 패러다임의 변화와 기업 교육에 있어서 우리가 다른 점을 가지고 간다면 이거예요. 생각하는 힘, 그리고 자연현상과 사회 문제를 통합적으로 탐구하는 능력, 타인을 협력하고 배려하는 인성 함양을 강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러한 교육들은 우리가 너무 익숙한 교육과는 다른 방법들인 거죠. 달리 교육의 방법을 가져가야 된다. 또 기법을 달리 가져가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교육의 변환과 기업 교육의 변화를 같이 맞춰줘야 한다라는 거죠. 학습의 개념과 원리는 중심으로 해요. 그러나 그게 너무 모든 부분을 차지하지 않게 일상의 경험, 네, 그것을 우리가 경험을 통하여 원리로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을 진행할 수 있는 기업, 교육 과정을 만들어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교육 과정 개정의 원리에 따른 기업 교육의 프로세스도 변화해야 된다라는 게 필수적인 우리의 과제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 거죠. 기업 교육의 실천 방향은요, 사회적 역할의 특성을 고려는 하나 다양한 사고의 확장을 유도해야 되고요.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개방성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리고 자발성. 자발성이 있으려면은 결국에는 개인의 흥미와 관심, 그리고 열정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그걸 어디에 초점을 맞추느냐? 개인에게 초점을 맞추어서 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결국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거기에 움직이지 않는 지식을 가지고 교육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경험에서 교육을 끄집어내는 것들, 그래서 그것들이 중요하다. 또한 융합과 확장의 훈련의 융통성, 융통성이에요. 융통성이 어쨌든 개방적인 것, 이러한 자발적인 거를 다 함의하고 있다라고 본다면 우리가 융통성 있는 확장력, 또 틀에 가두지 않는 어떠한 원리들을 제공하고 거기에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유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교육 과정을 개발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죠. 또한 이러한 민감성은 아까 비판적 사고 능력하고도 예, 맥을 같이 해요. 개념의 질서를 위해서 논리적으로 사고 증진을 할 수 있게, 거기에 혹시나 우리가 있을지 모를 다른 한계점들을 다른 관점으로 극복하고 제시하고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민감성이라고 하고요. 또 새로운 방식의 문제 해결을 위한 독창적 사고를 확장하는 상상력, 네, 이런 것들이 기업 교육의 실천 방향의 원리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마지막 부분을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하시고 가지고 가신다면 앞으로 진행되는 쭉 갈 수 있는 강의에 이 모든 것이 녹여낼 수 있게끔 우리가 그 기업 교육의 개선 방향, 또 추구하는 방향, 또 다른 관점의 교육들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네, 잊지 않고 가져가야 될 원리입니다. 이것을 일 강에서 꼭 기억해 주시고요. 앞으로 이 강부터 진행할 또 내용에 또 가, 이런 것 부분들이 계속 계속 나오니까 네, 여기에서 그 기업 교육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인지하고 가셨길 바라겠습니다. 네, 일 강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이 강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